2025년 3월 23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삼성 라이온즈가 2025 신한은행 솔뱅크 KBO리그 개막 2연승을 화끈한 홈런쇼로 장식하며 팬들을 열광시켰다. 이날 대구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시즌 2차전에서 삼성은 무려 11대 7로 승리하며 홈팬들에게 짜릿한 승리를 선사했다. 이 경기의 중심에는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가 있었고 그의 방망이는 상대 마운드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하지만 이 승리 뒤에는 단순한 홈런 이상의 이야기가 숨어있다. 과연 삼성이 보여준 이 압도적인 경기력은 무엇을 의미하며 키움의 반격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지금부터 그 뜨거웠던 순간을 하나씩 파헤쳐보자. 삼성 라이온즈는 지난해 KBO리그에서 홈런 1위 185개를 차지한 팀답게 이번 시즌 개막전부터 그 화력을 유감없이 발휘했다. 이날 경기는 삼성의 타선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무대였다. 특히 새롭게 합류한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는 5번 타자 겸 1루수로 선발 출전해 홈런 2개를 포함한 맹활약으로 단숨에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첫 홈런은 3회 말 솔로포로 터졌고 두 번째 홈런은 8회 말 쐐기 2점 홈런으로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삼성 쪽으로 가져왔다. 디아즈의 활약은 단순히 홈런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삼성의 새로운 외국인 타자로 영입된 인물로 KBO리그에서의 첫 무대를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하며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과연 그는 삼성의 새로운 홈런왕으로 등극할 수 있을까? 그의 방망이가 앞으로 어떤 기록을 써내려갈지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하지만 디아즈만 빛난 것이 아니었다. 늑골 부상에서 회복한 김영웅과 지명타자로 나선 베테랑 박병호도 각각 시즌 첫 홈런을 쏘아 올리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다. 김영웅은 5회 솔로포로 팀의 리드를 지켰고 박병호는 6회 2점 홈런으로 점수차를 벌리며 키움의 추격 의지를 꺾었다. 여기에 김지찬의 3안타, 류지혁의 2안타 3타점까지 더해지며 삼성 타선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화력을 과시했다. 삼성이 홈런으로 승리를 쌓아갔다면 키움 히어로즈는 카디네스라는 강력한 무기를 앞세워 끝까지 저항했다. 카디네스는 전날 개막전에서 4타수 3안타를 기록하며 기세를 올렸고 이날도 3안타와 함께 만루 홈런을 터뜨리며 무려 5타점을 쓸어 담았다. 특히 8회 초 2사 만루 상황에서 나온 그의 만루포는 점수차를 단숨에 2점으로 좁히며 삼성 팬들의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었다. 흥미로운 점은 카디네스가 지난해 삼성 라이온즈 소속으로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이하 라팍에서 활약했다는 사실이다.
익숙한 구장에서 펼쳐진 그의 반격은 삼성 팬들에게는 아픈 기억을, 키움 팬들에게는 희망을 안겼다. 과연 카디네스는 삼성 상대로 계속해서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 그의 활약은 앞으로의 맞대결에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키움에서는 푸이그, 4타수 2안타 3득점, 와 최주환, 2안타 2타점, 도 나란히 맹타를 휘둘렀지만 하위 타선의 침묵이 아쉬움으로 남았다. 만약 하위 타선이 힘을 보탰다면 경기의 결과는 또 어떻게 달라졌을지 상상하게 만드는 대목이다. 삼성의 마운드는 선발 백정현이 2 3분의 2이닝 동안 2실점으로 흔들렸지만 이후 이어진 벌떼 야구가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다. 양창섭, 이재희, 김태훈, 배찬승, 임창민이 차례로 등판해 무실점으로 키움 타선을 틀어막았다. 다만 이승현이 8회 말로 홈런을 허용하며 4실점한 것이 옥의 티로 남았지만 타선의 화력이 이를 충분히 커버했다. 반면 키움의 마운드는 초반부터 무너졌다. 선발 하영민은 3이닝 동안 8피안타 5실점, 4자책으로 부진했고 뒤이어 등판한 김현주, 2이닝 1실점, 이강준, 1이닝 2실점, 김성기, 1이닝 1실점, 원종현, 2피안타 2실점, 도 삼성의 강력한 타선을 막아내지 못했다. 키움 투수진의 붕괴는 이번 경기의 패배를 결정짓는 주요 원인으로 꼽힌다. 경기는 초반부터 삼성이 주도권을 잡았다. 2회 말 김헌곤과 김영웅의 연속 안타, 이재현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뽑은 삼성은 김지찬의 내야 안타로 만루를 만들고 류지혁의 2타점 적시타와 구자욱의 유격수 땅볼로 순식간에 4대0을 만들었다. 키움은 3회 초 최주환의 2타점 적시타로 4대2까지 따라붙었지만 삼성은 3회 말 디아즈의 솔로포로 다시 달아났다. 4회 키움이 카디네스의 적시타로 1점을 만회했지만 5회 김영웅의 솔로포와 6회 박병호의 2점 홈런으로 삼성은 점수차를 7점까지 벌렸다. 7회 류지혁의 희생플라이로 10대 3까지 앞서며 승기를 굳히는 듯했다. 하지만 8회 키움이 카디네스의 만루포로 10대 7까지 추격하며 경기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긴장감으로 돌입했다. 그러나 삼성은 흔들리지 않았다. 8회 말 강민호의 2루타로 기회를 잡은 뒤 디아즈가 다시 한번 2점 홈런을 터뜨리며 11대 7로 점수 차를 벌렸다. 결국 키움은 9회 반격에 실패하며 고개를 숙였다.
삼성 라이온즈는 개막 2연승으로 2025 시즌을 기분 좋게 시작했다. 디아즈, 김영웅, 박병호로 이어지는 강력한 타선과 벌떼 야구로 버텨낸 마운드는 팀의 균형 잡힌 전력을 보여줬다. 특히 디아즈의 활약은 삼성이 이번 시즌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강력한 카드가 될 가능성을 시사한다. 반면 키움은 카디네스와 푸이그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투수진의 붕괴와 하위 타선의 부진으로 연패를 기록했다. 과연 키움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다음 경기에서의 반등 여부가 주목된다. 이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두 팀의 시즌 초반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무대였다. 삼성은 과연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 키움은 카디네스의 방망이를 앞세워 반격에 성공할 수 있을까? 앞으로의 KBO리그가 더욱 흥미진진해질 이유가 여기에 있다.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이 드라마가 계속해서 펼쳐질 것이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